안녕하세요. 저는 추억의 동시상영관 추동관의 영화 큐레이터 박혜은 편집장입니다. 이번 시간 만나보실 영화 관객의 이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들었던 뜨거운 화제작은요. 김성수 감독이 연출하고 강선영, 한영수, 김창현, 이정희 배우가 출연한 영화 비, 여자, 그리고 에로티즘입니다. 행복한 약혼 여행을 떠난 남녀 사이에 이 남편의 친구가 끼어들고 하필 그날도 비가 오는 바람에 약혼을 앞둔 연지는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고 말죠. 하지만 바로 다음 날 약혼자 문호는 연지의 비밀을 알게 되고 그날의 이 지워지지 않는 흔적이 두 사람을 끈질기게 괴롭힙니다. 하룻밤의 잘못된 선택으로 씻을 수 없는 고통 속에 빠져드는 여인 연지 역은요. 1990년대 에로틱 영화계에서 활동했고 특히 김성수 감독과 애마부인 9편을 비롯해서 여러 차례 호흡을 맞췄던 강선영 배우가 맡아서 파격적인 연기에 도전합니다. 비오는 그날 밤, 과연 연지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비 내리는 어두운 도로 위를 주인공 연지의 차가 달립니다. 즉각 경찰을 불러야 할 상황인데 연지는 뭔가 다른 마음을 먹은 듯합니다. 몰래 시신을 유기할 작정인 연지는 힘겹게 시신을 옮기는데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네가 도망을 가? 날 버리고 뺑소니를 치려고? 이런 나쁜 년 같은 놈!
잘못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용서해주지.
갑자기 나타난 노란 우비의 슈퍼히어로.
무슨 짓이야? 뭐야 이 새끼야! 이 새끼가! 나 이 자식! 자식!
당황한 연지는 황급히 현장을 빠져나갑니다.
연지!
문호 씨, 늦었어요.
옷이 다 젖었잖아.
아, 오다가 차가 고장났어요.
차가 우리 사이를 질투하는구만.
겨우 한숨 돌린 연지는 약혼자 문호에게 다가가는데
<laughs> 아, 연지! 와, 정말 아름답다. <laughs> 연지, 우리 춤추자.
아, 취했어요.
취했으면 어때? 우리의 행복한 모습을, 자랑스러운 우리들의 모습을 이 친구에게 보여주자고.
돌아가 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우린 초면이 아니죠. 차에 친 그 사람 많이 다쳤습니다.
못 본 걸로 해주세요.
몹시 갈등을 느끼고 있습니다. 정이냐 아니면
무슨 뜻이죠?
아름다운 당신을 사랑할 것 같다는 얘기.
친구의 약혼녀예요.
뺐을 수도 있죠.
무례하군요.
사람을 치워놓고 버릴 만큼
후회하고 있어요.
내 운명은 내 손에 달려있어.
아우, 머리야. 어? 동은 갔나?
네, 어쩌냐게요.
아, 알았어?
가요.
아, 가다니.
올라갈 거예요.
아, 연지.
혼자라도 갈 거예요.
연지? 어?
갑작스레 생긴 멍자국을 보며 문호는 연지를 의심하게 됩니다.
송 사장 건은 잘 됐습니까?
네.
지방에선 야단인데요. 이게 대리점에서 온 주문 물량입니다. 보시죠.
내가 몸이 좀 불편하니까 김 부장이 모든 걸 알아서 처리해 주세요.
네. 빌어먹을.
왜 불도 켜지 않고
늦는구만.
친구 만났어요.
왜?
친구 만나는데 이유가 있나요?
동호를 사랑하나?
그날 이후 문호는 연지에 대한 마음이 급격하게 식어버리고 맙니다.
어쩔 수가 없었어요.
연지의 솔직한 고백에도 동호는 큰 혼란에 빠집니다. 문호는 약혼 예물마저 연지에게 남긴 채 떠나고
여보세요?
나야, 한동호.
왜 전화하는 거예요?
문호에 대해서 알아둬야 할 일이 있어서.
문호 씨 어디 계세요?
내 전화 받고 처음 반가워하는구만.
알려주세요. 말해주세요. 문호 씨 있는 곳을.
그 자식 지금 술집 여자와 동거하고 있어.
거짓말! 그런 분 아니에요.
<laughs> 믿고 안 믿고는 자유야.
그래도 난 기다릴 거예요.
연지는 곧바로 문호와 동거 중이라는 술집 마담을 찾아갑니다.
만나자고 했어요. 알려드리려고요. 문호 씨는 곧 결혼할 분이라는 걸.
누구하고?
나하고요.
다른 남자와 간통을 하면 파혼 사유가 되지 않아?
남자들이란 가끔씩 스트레스를 해결하기 위해서 술집 여자를 사죠. 매춘이라는 걸 알면서.
매춘? 이렇게 같으면?
<laughs> 이 자리에서 손찌검 값은 빼야겠네요.
한편 연지의 아버지는 결혼을 미루는 문호를 찾아갑니다.
연지한테 이야기 들었다. 당장 파혼해! 네. 자네한테 좋은 신부감 소개하지. 아니, 자넨 뭔가? 아니, 불한당을 끌어들여서 인사불성으로 술을 먹다니. 자기 여자를 상납한 꼴이 아닌가. 어떡할 건가? 파혼할 건가? 사나이답게 사랑으로 용서를 하고 식을 올릴 건가?
여보세요? 네, 맞는데요.
연지 씨 좀 바꿔주세요. 예? 신혼여행을 떠나요? 아니, 그럼 결혼을 했단 말입니까?
결혼도 안 하고 신혼여행 떠나는 사람도 있나요?
아니, 그럼 꿩도 닭도 다 놓친 건가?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결혼에 골인한 연지와 문호.
길고 긴 기다림이었어.
하지만 문호의 머릿속엔 그날의 사건이 자꾸만 떠오르는데.
왜 그래요?
나 술 한잔 해야겠어.
12시예요.
먼저 자, 곧 올게.
같이 가요.
아, 아니야, 먼저 자.
문호 씨,
아직 안 잤어?
어떻게 혼자 자요? 우리 신혼여행 온 거예요.
남자 없인 못 잔단 말씀인가?
우리 결혼 후회하세요?
후회?
무슨 말을 듣고 싶은 거야? 후회하거나. 난 후회 안 해!
씻어. 이런 더러운 짬을 씻어! 씻어! 깨끗이 씻는 거야! 더러운 것을 다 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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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운 것을
잡념을 버리세요. 난 당신의 여자예요. 문호 씨.
잊어보려고 노력해봐도 문호는 자꾸만 엇나가고 그 모습을 보는 연지도 마음이 아픕니다.
잠깐만요. 여보세요?
나야, 한동호. 보고 싶다, 연지.
전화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건 일방적인 얘기지.
전화하지 마세요.
누구야?
네, 친구요.
다녀올게. 전화 받아.
네, 다녀오세요.
겨우 숨이 트인 연지를 또다시 괴롭히는 악마 같은 동호.
여보세요.
말도 끝나기 전에 전화를 끊어. 화나게.
용건이 뭐예요?
4시까지 호텔로 와.
싫어요.
싫어? 날 끌어안았잖아.
약혼자의 친구에게 짓밟힌 그날의 악몽. 과연 연지는 악마 같은 동호를 피해 행복을 찾게 될까요? 김성수 감독이 연출한 비, 여자, 그리고 에로티즘입니다.